꽃을 들고 있는 자가 통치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이게 스키타이의 전통이에요. 그래서 불교에도 보면은 염화미소라는 말이 있죠. 석가모니가 제자들 앞에 설법을 하러 불법을 설, 이게 할 때 아무 말 없이 연꽃을 들고 빙그러니 웃었다. 그래서 거기서 염화미소라는 한자가 나왔죠. 사자성어가. 그랬는데 석가모니도 석가, 사카족, 즉 스키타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배자 계급들은 꽃을 들고 그렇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화랑은 원래 군인인데 어? 화랑에 꽃학자가 들어가 있는 이유는 바로 이 사람들이 꽃을 든 남자, 즉 지배계급이라는 소리예요. 그리고 화랑이란 발음 자체가 뭘 상징한다? 바로 무사, 특수부대, 비밀결사 조직을 상징하기 때문에. 화랑이 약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에 가면은 아미르 티무르 박물관이 있는데, 아미르 티무르 박물관에 가면은 거기에 아미르 티무르 박물관, 아, 아미르 티무르 제국의 그 술탄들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. 근데 그 술탄들의 사진을 보면 하나같이 뭘 하고 있느냐? 꽃을 들고 있습니다. 꽃을. 우리나라 샴푸에도 있죠? 꽃을 든 남자. 예, 그게 뭐냐? 꽃을 들고 있는 자가 통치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이게 스키타이의 전통이에요. 그래서 불교에도 보면은 염화미소라는 말이 있죠. 석가모니가 제자들 앞에 설법을 하러 불법을 설, 이게 할 때 아무 말 없이 연꽃을 들고 빙그러니 웃었다. 그래서 거기서 염화미소라는 한자가 나왔죠. 사자성어가. 그랬는데 석가모니도 석가, 사카족, 즉 스키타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배자 계급들은 꽃을 들고 그렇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화랑은 원래 군인인데 어? 화랑에 꽃학자가 들어가 있는 이유는 바로 이 사람들이 꽃을 든 남자, 즉 지배계급이라는 소리예요. 그리고 화랑이란 발음 자체가 뭘 상징한다? 바로 무사, 특수부대, 비밀결사 조직을 상징하기 때문에. 화랑이 약간 종교적 상징을 가진 특수부대였지 않습니까? 네, 정확히 그 의미에 매치가 되죠. 그래서 있었는데 이 화랑의 수련장이 은척면에 있었다는 거는